자, 다음과 같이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합성 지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시킨다라고요. 그랬을 때 정수 x의 개수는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지금 이 값을 large x다 라고 생각해볼게요. 그랬을 때 f large x는 x제곱 마이너스 이 large x 마이너스 삼이죠. 그랬을 때 이거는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와 같다라고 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는데, 그럼 이건 어떻게 돼요? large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 항상 사 이상이 되어야 될 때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사 이상이 될 때 이 지금 부등식을 만족시킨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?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 이상이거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 이하거나 라는 얘기와도 같은데, 지금 x가 뭐라고 했어요? 지엑스다 라고 했죠. 그럼 대입해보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삼이 항상 이 이상이다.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항상 영 이상이다 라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, 그리고 반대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이 이하다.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오가 영 이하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왼쪽의 식을 보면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항상 영 이상이 될 수는 없죠. 그래서 두 번째 경우는 임의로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지금 첫 번째 경우인데 이를 만족시킬 때는 언제요? 판별식이 영보다 이상이다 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판별식을 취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 a 플러스 일, a 플러스 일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이게 항상 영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아 죄송해요. 여기 마이너스 일을 제가 안 취했네요. 마이너스 일이 취하면은 플러스 이가 되죠. 여기서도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어차피 두 번째 건 안 되는 거니까 다시 전개해보면은 이게 a가 영 이상이 되고, 그랬을 때 판별식 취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 이상이 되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게 영 이상이 된다라는 건 뭐예요? A 곱하기 a 마이너스 사가 아, 영 이하가 돼야 된다 라는 거니까, 그러면 a의 범위가 영과 사 사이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는 다섯 개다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